첫 광어입니다. 아, 사이즈 좋습니다. 튼실해요. 안녕하세요. 멀미하는 선장 차보이입니다. 여기는 지금 스키장 아니고요, 낚시하러 왔습니다. 일월 사일 일요일, 새해 첫년 어 저기 신시도에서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. 배 나갈 채비는 준비 다 마쳤고요. 이제 앞으로 나가서 런칭하고 좀 채비 좀 담그고 와보려고요. 어우, 날씨가 너무 추워요. 다리가 꽁꽁 얼겠어요. 아, 출발해 봅세. 새해 첫 해입니다. 아주 이쁘게 떴어요. 여기는 현재 말도 앞이고요. 포인트까지는 좀 더 나가야 됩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니, 그렇게 많이는 안 날렸어요. 이야, 씨, 뭐야? 내 거 갖고 있어, 내 거 갖고 있어. 좀만 버텨. 뜰채 줄게. 어.
광어가 잡힌 것 같아요. 이 추운 겨울날 새해 선물을 지금 말도가 보내주십니다. 어딨나, 어디, 어디 있어, 어디, 어디, 어디? 어, 광어다, 광어! 우와! 아야, 우와! 이야! 진짜 광어네. <laughs> 오, 야, 축하한다, 축하.
아,
어, 아이고, 아이고.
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.
야, 최고인데? 어, 여기, 아, 무슨 물이 여기 이렇게 차있지? 왜 물이 차있지? 물이 안 빠지나?
아니야, 아니야. 어창에서 물 팍팍 올라와요.
어창이, 어이구, 어이구, 씨. 어.
와, 제대로 먹었어.
와, 오늘 뭐 아무것도 못 잡을 줄 알았는데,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새해 첫 광어입니다. 아, 사이즈 좋습니다. 튼실해요. 축하합니다.
어, 온다. 음, 힘이 잘 오네. 왔어.
어, 뭐야? 광어? 넌 광어인데? 왜 내 거 빼고 저기만 무는 거야, 자꾸. 어우, 이 날씨 꼴랑꼴랑 되는데 지금 계속 잡히고 있어요? 광어 같아?
아, 옆으로.
아, 놀래미였구나, 너도. 놀래미 두 마리.
옆으로 보니까.
우와, 사이즈 좋다. 어머니 거 사이즈 좋다.
뭐야, 이?
예, 어머니도 한수하셨습니다. 새해 어복이 만땅 하겠는데요. 오늘 이렇게 추운데 뭔가 잡히는 거 보니까. 입니다. <laughs> 예, 잡아도 돼요.
잡아도 되는 거야, 이거? 방경을 떨더라.
그쵸. 얘네는 막 후두두두두 후두두두두 하죠. 아유, 축하드립니다, 놀래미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달릴 땐 안 해요. 근데 멈추면 좀 해요, 지금.
아유, 고기가 잡혀서 좋긴 한데 잔노을이 심해갖고 멀미약을 늦게 먹었더니 계속 속이 안 좋습니다 지금. 우와, 이건 무섭다. 우와. 뭐를요?
이 맛을 잊을 수가 없을 거야.
와, 이거 완전 호강하네, 호강. 쭈꾸미 떡 라면이네. 쭈꾸미 떡 라면. 오.
그런데 다 먹어.
그것도 주라. 몇 개. 면 이건 봐. 면이 아직 좀 국, 국물 물 때는 물 좀, 물 좀 더 먹으면 되겠네.
아따, 야. 아따, 야, 좋다. 많이 드시오.
예, 잘 먹겠습니다.
멀미, 멀미하지 말고.
<laughs> 근데 지금 이제 멀미 안 해요. 아까 좀 심하게 해서 그런가.
응. 김치 먹어, 김치.
응, 음, 거기 두시면 먹을게요.
잘 쳐가졌다. 물 좀 말고.
창 쪽으로 가고 있어.
역시 바다 위에서 먹는 맛이 꿀맛입니다. 뭐든지.
음. 고생 많으셨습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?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 주세요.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차보이티비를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.